바다에 핀 연꽃 같은 섬 연화도. 그 섬에는 연꽃처럼 뿌리내린 사람들이 있습니다. 중국에서 온 활기찬 명자 씨와 유쾌상쾌한 가족들.
힘들지? 아?
그래, 내가 쓰는 건 좀 맛있지. 완전히 다 섬에 사람 다 됐잖아요. 섬에 아줌마.
인사 사는 게 사오 삼을지 않는가?
연화도의 묵뚝뚝한 순정남 우석 씨 부부.
옷 받아라.
고맙습니다.
50년 만에 처음 주네.
마음을 달래며 웃으며 살리라.
그들의 때묻지 않은 진솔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섬을 향한 여정은 늘 배전에서의 설렘으로 시작됩니다. 한려수도 300리 물길이 열리는 통영의 바다. 연화도는 그 통영 한려수도의 중심입니다.
우리 통영에는 크고 작은 섬들이 유무인도를 합해서 250개 정도가 되고 한산면, 사랑면, 욕지면, 상계면이 이제 섬으로 유일하게 이제 면 단위가 섬으로 되어 있는 곳이죠.
그중 통영시 욕지면 연화리가 바로 연화도인데요. 연화도의 첫인상은 연두빛입니다. 논밭처럼 펼쳐진 가두리 양식장에선 농어부터 우럭, 돌돔이 자랍니다. 통영 팔경에 손꼽히는 용머리 해안은 섬의 백미죠. 통영 섬들 중 가장 먼저 사람이 살았다고 전해지는 연화도. 하지만 오히려 옛 모습 그대로의 순수한 자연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남해안의 끝섬이거든요. 제일 마지막 섬. 그래서 자연 환경이 아주 좋아요. 그 해가 많이 안 불어서.
섬에 처음 들어왔던 스님이 죽은 후 연꽃으로 피어올라 생겼다는 연화도.
신비한 전설을 품은 이 섬엔 어떤 이들이 살고 있을까요? 딸부잣집 고은이네 집입니다.
고나, 자산 빨리 일라. 학교 가. 일라.
싫어.
빨리. 고나, 이거다. 다 깨라. 자, 빨리 머리 좀 빗어라. 세수하고.
양치하는 모습도 닮은 세 자매인데요. 고은이네는 다문화 가족이자 3대가 함께 삽니다.
비 가져와.
아빠는 연화도가 고향이고 엄마는 중국 심양 출신 동포입니다.
가라. 뛰지 마. 나중에 같이 가라.
학교 가기 싫.
나중에 기다리고. 사람 착하고 가면 잘 살겠다 싶어서 따라왔어요.
지인의 소개로 바다 건너 대한민국, 그것도 통영 끝자락의 섬마을 연화도로 시집온 명자 씨. 연년생 딸 셋을 낳으며 사는 동안 우여곡절도 많았습니다.
처음부터 말도 못 알아듣고 한국말도 못하고 그럼 아무래도 다 손가고 이렇게 하고요. 한 3년 뒤에는 그래서 살살 집에서 공부하고 한국말 좀 배웠어요. 우리 중국은 볶아 먹는 거 좀 좋아하는데 한국은 무조건 무친 거잖아. 참기름 먹고요. 이것 때문에 좀 잔소리 좀 많이 들었어요.
태어나서 바다를 본 적이 없었다는 대륙의 여인.
천사장.
그런 그녀가 남편을 만나 어부가 됐습니다. 명자 씨 부부는 우럭 양식을 합니다.
너무 크다 이거.
함께 고생하다 보니 금술도 남다른데요. 부모님을 여인 남편은 명자 씨의 친정아버지도 흔쾌히 모셨습니다.
아유, 시원하다.
힘드시?
맨날 해라 엄마. 아버지, 땅 아빠 참 중국 들어갔대. 처음보다 느낌은 어때? 좋았어요? 좋아요?
좋아.
인상이 좋아요? 뭐 어디 좋아요?
인상 좋아. 아들 받아 나요.
처음보다 아들보다 나는 거 봐라. 거짓말. 이 12년에 자꾸 잘 해주는 거 아들하고 하지. 처음보다 아들처럼 잘하는 거 세상에 어디 있어. 거짓말 100% 거짓말이다.
이제 분쇄한 먹이를 싣고 양식장으로 출발합니다.
부부가 닿은 곳은 연화도 앞바다에 자리한 가두리 양식장. 연화도 우럭은 멸치나 고등어를 먹이로 주고 성어가 될 때까지 살을 찌워 맛 좋기로 소문이 자자합니다.
자, 야, 떠라.
아이고, 요만큼 떠면 됐지 뭐. 와, 내가 뜨는 거 다 작은 거야.
어,
어? 큰 거야 안 잡히노. 말미에서 빨리 커서 그래서 우리 애들 장난감도 사주고 옷도 사주고 해야 되지. 완전히 저 섬의 사람 다 됐잖아요. 섬의 아줌마, 맞지? 어?
그럼 쓰면 아줌마지, 뭐, 저, 시내 아줌마.
가족들에게 우럭 양식장은 보기만 해도 배부른 바다 텃밭입니다.
뭐 원래는 자꾸 따라올라잖아요. 고기 <laughs> 밥 먹는 거 재밌다고요.
재미나요. 거기 사람이 정말 재미나요.
중국보다 한국이 더 좋답니다, 우리 장인어른이. <laughs>
좋지, 요게.
예.
아버님 그러면 평생 이렇게 모실 거예요?
아, 예, 요 같이 이 새끼입니다.
이 모신 거가 시켜 먹는 거지.
인상이 좋지.
아.
인상 사는 게 사오 삼지 않는가. <laughs>
일 끝난 후 떠먹는 이 우럭회 한 접시가 일하는 재미, 사는 재미라는 부부입니다.
예쁘게 뜨지.
<laughs> 맛있게 뜨네. <laughs>
땡기고. 빨리 내가 쓰는 건 더 맛있지. 이거 먹는 거 한 3년 바지 안 해. 이제 매일매일 먹어도 맛있어요. <laughs> 고기만 보면 사시미 서러운 게.
지금은 완전 성수입니다. 아, 성수.
또 특별히 우리는 더 맛있잖아요. 또 우리 캐한 거고요.
장인어른.
아버지,
예.
어때?
어떠십니까?
아, 맛있네.
<laughs>
사오 주는 거 더 맛있네요. 내가 쓰는 거 더 맛있네.
명자 씨는 원래 회는 입에도 못 댔다는데요.
우리 막내 나고 나서 이제 사시미 좀 먹으시다 해서 옛날에 안 먹어. 요만큼 먹어도 비록 냄새 못 먹어요. 냄새 나요. 요새는 고소하네요. <laughs>
이렇게 명자 씨는 연화도에서 새로운 인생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세 자매가 나란히 등굣길에 나섰습니다. 아이들 보기 힘든 섬이다 보니 세 자매는 마을 어르신들의 귀여움을 한 몸에 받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학교 가라.
네.
아이고, 우리 공주도 학교 갔다 오시오. <laughs> 선생님 말 잘 듣고.
네, 안녕히 계세요.
그래. 그래, 잘 갔다 와. 그래.
섬마을 아이들이 꿈을 키우는 곳, 월량초등학교 연화분교입니다. 드라마 촬영지였을 만큼 아름다운 풍광을 자랑하는데요.
안녕. 강민지, 천다영, 수업합시다. 잘 앉으세요. 어제 선생님이 수학 숙제 내줬는데 분수의 덧셈과 뺄셈 했나요?
네.
안 어려워? 목소리 들어보니까 굉장히 어려운 것 같은데. 어려웠어요.
네.
나중에 수업 마치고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풀어봅시다. 네 개가 있는데.
현재 분교의 전교생은 5명입니다.
예전에는 한 60년대 이럴 때는 학생 수가 150명 정도까지 되고 이 앞에도 운동장에서 운동회 하면은 막 굉장히 큰 운동회 하고 막 그래 말잔치하고 그랬는데 얘들이 지금 3학년이 마지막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얘들 3학년이 4, 5, 6, 한 3년, 4년 후면은 학교가 아마 없어지지 않을까.
무슨?
운동장으로 갑니다.
선생님, 선생님 누나들 안 해요?
올 거야. 올 거야. 같이 하자. 신발 하나 신고 5학년 오늘 같이 합니다. 알겠죠?
네.
자, 출발!
학생 수가 적다 보니 체육 수업에 전교생이 출동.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늘 함께하다 보니 서로를 더 닮아가는 세 자매입니다.
세 명이 닮았어요.
눈 빼고요. 눈 빼고.
아, 눈은 안 닮았어요?
네. 눈 커요. 우린 작은데.
나머지 두 아이도 남매지간이라니 그야말로 가족 같은 분위기의 연화분교입니다. 햇살 좋은 날은 야외 수업을 하기도 하는데요. 오늘 코스는 섬의 명소 출렁다리입니다.
저기 봐. 저 섬이 국도야, 국도. 경남에서 제일 멀리 있는 섬이야. 그리고 저 고기배 보이지? 저 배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 뭐냐 낚시하는 사람들 있지? 그 사람들 왔다 갔다.
아이들이 연화도에 대한 자부심과 애정을 갖고 자라도록 해주고 싶은 게 선생님의 바람인데요.
바람 불고 힘든데 올라온 것은 여러분들이 연화도에 살면서 우리 연화도가 어떤 것이고 또 어떤 전설을 가지고 있고 또 연화도에는 어떤 풍경이 유명하고 또 사람들에게 어떤 풍경 때문에 사람들이 찾아오는지 그거를 여러분들이 알기 위해서 여기까지 올라온 거예요. 자, 풍경 어때요? 멋지죠? 네, 여기가 우리가 살고 있는 연화도예요.
눈 뜨면 보이는 바다지만 선생님의 이야기에 오늘 바다는 또 다른 느낌으로 다가옵니다. 드넓은 바다를 닮아가는 아이들이 꿈꾸는 연화도는 앞으로 어떤 모습일까요?
돈나무 캐러 갑시다.
연화도의 노인회장 김춘자 씨와 그녀의 반쪽 강우석 씨.
형님다. 사돈 우리 요 돈나무 캐는 거 잠시 10분만 해주이소.
집 앞 갯바위로 톳을 캐러 나선 길입니다. 봄에서 초여름까지가 제철인 톳은 주로 경사가 완만한 암초지대에서 군락을 이루는데요. 암반 곳곳에 무성하게 자란 톳나물. 남해 청정 바닷물을 머금은 귀한 자연산 톳입니다. 물 좋은 연화도에서 바닷가로 조금만 걸어나가도 톳이 지천인데요. 그렇다 보니 섬 아낙네들에겐 톳나물에 얽힌 사연이 구구절절합니다.
형님, 우리가 돈나무 캐러 가서 고동도 잡고 포자도 따고 꿀도 깨먹고 그럴 때 좋았다, 그지요?
그래, 그 시절이 얼마나 좋노.
얼마나 좋노. 이제 나이 많아서
나만 해도 뭐. 한심스럽다, 나이 든 게네. 이 좋은 세월에. 아이고, 아이고, 어느 세상.
남해안과 제주에서 많이 자라는 톳은 칼슘과 철분이 풍부한데요. 식량이 부족했던 보릿고개 시절 섬 사람들의 배고픔을 달래주었습니다.
이전에는 이거 비 갖고 소나무 무치도 먹고 밥도 해 먹고 숙년에 그래 살았어요. 그 폴고 자리 얘가 통영 가서 폴고 거니라고. 아이고, 요즘 이 좋은 세상에.
옛날에 돈이 많아가 톳을 채취를 하면 한 번 채취할 때 몇 천만 원씩 버렸다. 그렇게 그래가 버려갖고 다 이 톳이 미역이 놓이고 밭이라 말하자면 우리 육지 사람들한테는 해상 이런 거 해갖고 팔아서 마산이나 부산 싣고 가고.
오랜 세월 연화도 사람들에게 톡톡히 효자 노릇을 해온 톳인데요.
오늘도 한 통 가득 담은 톳이 제법 무거워 보입니다.
나가 남자거든. 그러니까 또 묵 들고 안 오나. 그 저 비료 많이 늘어놨다. 오늘 딴 거 많이 늘어놨다. 내 물 그만 좀 가 온다.
오늘 섬의 저녁 밥상은 톳나물 덕분에 더 풍성해지겠죠? 집으로 돌아온 춘자 씨가 먼저 바락바락 빠는 것은 다름 아닌 미역입니다.
빨리 하는 처럼 힘들다. 그래 요즘 젊은 사람은 이런 식으로 안 해먹으려 한다. 물에다 담가서 삶아서 먹지 이래 안 하려 한다. 근데 옛날 방식을 하면 이거 날걸 해서 빨리 하는 처럼 이래 빨면 이제 거품이 나면 다 빨리다고 인정을 하는 거야.
거품을 씻긴 미역의 자태. 반질반질 윤이 날 정도인데요. 오늘은 담백한 국물 맛을 위해 우럭과 농어가 간택됐습니다.
아이고 시원하다. 이 섬 사람들은 뭐 뺀을 저 봐서 일상생활에 국물로 쓴다. 이게 생선하고 미역하고.
오늘의 주인공 톳도 빠질 수 없겠죠? 손질한 톳은 밥에 안치는데요. 보릿고개 시절에 곡식은 조금만 넣고 톳을 듬뿍 넣어서 만들었다던 톳 밥.
비비 잡수소 요그 양념장하고 이어갖고 돈난 밥을 비비가 국물하고 잡수거라.
알았다, 알았다.
동이 아버지 이거 비비가 잡수소 맛있다.
응. 손나봐, 그거 맛있다요.
당신 옛날에 떡을 뭐 죽한 그때 누자로 가뭐 장에서 토마토하고 사과하고 사서 살짝 내로 갖다 주고 어머니 모르고 준다고 <laughs> 그때 생각나면 <laughs> 떠볼 때는 집에 떠보니까 저 방바지 그때 누자로 댕기고 그랬다 이거 아이고 참. <laughs>
나 고약하게 생긴. <laughs>
톳 밥 한 그릇이 옛 추억을 불러낸 모양입니다. 아침부터 나물 손질하느라 바쁜 춘자 씨를 강 건너 불구경 중인 우석 씨.
무뚝뚝한 남자지만 결혼은 첫눈에 반해 했답니다.
정형수술 해갖고 농사 쌍꺼풀도 만들고 다 하는데 옛날에는 그런 게 없었거든. 정형수술이 없었기 때문에 글도 모르면 배우면 되고 말도 모르면 배우면 되는데 얼굴은 못 고친다 생각하고 얼굴도 예쁜 여자를 구했는 게 그 당시에는 해도 내가. 그래서 내 눈에는 좀 예쁘대.
그래, 그 당시 내가 이뻤는가 봐. 자기 눈에. <laughs> 이 정도 스타일 같으면 동네 구장이나 좀 하고 그만 가서 고생 안 하고 살겠다는 생각을 가지신 게 안 나.
동네 구장이 뭐예요?
동네 이장. <laughs> 동네. <laughs>
이장님이요?
동네 이장 정도는 할 스타일이 되나 싶어서 안 나 시집을.
한산도 섬에 살던 20살 섬처녀가 5대째 연화도 토박이인 남편에게 시집 온 지 52년. 섬에 기대어 소박하지만 열심히 살아온 부부에게 연화도는 자식 낳고 늙어가는 행복을 안겨줬습니다.
그래 저래 그만 세월로 52년이나 살아.
그래갖고 아들 둘, 딸 둘 낳고 그러면 그래 공부 시키고 직장 가지고 그래면 지금 다 내보내고 우리 영감하는 둘이서 살고 있는 게.
아들 둘, 딸 둘로.
나 이제 산에 갔다 올게.
아, 예, 잘 갔다 오이소.
소한테 간다.
예, 빨리 와서 갱문에 가그로.
척박한 섬에서 어엿한 가장 노릇을 하게 해준 우석 씨의 인생 미천은 다름 아닌 소였습니다.
하늘 뻥 트인 데 간다. 하늘도 뻥 튀고 소도 있고 내 장 가는 자리에 간다. 하루에 한 번씩 꼭 간다 요게.
선착장 앞에 있는 집에서 1시간 넘게 산길을 걸어 올라가야 하는 곳. 말 그대로 하늘이 뻥 뚫린 그곳에 그의 보물이 있는데요. 연화도 산비탈에서 방목 중인 11마리의 소입니다. 남부럽지 않게 자식들 공부시키고 시집장가 보내게 해준 고마운 녀석들이죠.
20살 안주돼서 소를 키웠지. 많이는 안 키워도 한 7, 8마리, 100마리, 한 11마리 키우는 거로 오랫동안 키웠지. 약간 30, 40, 50, 60, 70, 한 50년 키웠지. 가자, 물물. 이것들이 소라도 제 물물로 갈 자리를 안다. 안 가나 봐라.
이제 조금씩 일을 줄여도 될 나이에 1년 365일 소들에게 정성을 쏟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거 내가 좋아하니까 안 새가 순하나. 말 잘 듣고 봐라. 얘도 가만히 있고 봐라. 이 새가, 이 새로 내가 이 새로 제일 좋게 할까나 새가 어디 안 가는 기라.
논이 없는 연화도에선 굴곡진 비탈밭이 농사의 전부. 밭가는 일소들이 없다면 밭농사조차 불가능한 상황인데요. 그나마 연화도에서 소를 키우는 건 이제 우석 씨뿐입니다.
섬에는 비탈밭이 돼서 기후가 못하거든. 평년에는 기후가 하는데 비탈을 받치고 밭에 또 돌도 하나씩 있고 그래서 서로가 안 하는. 요네 기후가 안 된다. 농사를 못 지다.
마을 주민들은 우석 씨의 소를 빌려 밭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서 있기조차 불편해 보일 만큼 깎아지른 이 산비탈의 밭에선 가을이면 콩이며 고구마가 자랍니다. 다음 날 춘자 씨는 외출 준비가 한창인데요.
저희 아버지 없어. 어디 가시소? 이봐도 없네. 아저씨도 없네. 어디 가셨을까? 그러면 1년에 한 번밖에 안 오는데 의료공공나서 치료하러 왔더만 갔나 한번 찾아가 볼까?
병원 진료를 받기 힘든 섬사람들이 손꼽아 기다리던 날. 남편도 오랜만에 진료를 받아야 하는데 보이질 않아 답답한 춘자 씨입니다.
지금 안과병원에 가니까 복잡해서 복잡 안 하는데 치과보다 먼저 볼라.
예, 치과 보셔야 됩니까? 이쪽으로 오세요.
치과 눈 뽑아서 보도 못하네. 강우석 씨가 요 아실게가 아니 안 왔지야.
아직 안 다녀가셨어요, 여기는.
네. 그 내는 먼저 영감님 먼저 가셔서 어느 가에 가서 계시는 거 싶어서 찾아가니까 안 계시네. 그래서 안과병원에 눈 보러 가니까 복잡하다고 복잡 안 한 데부터 먼저 해보라고 그래서 이리 아십니다.
그렇게 애타게 찾던 남편 여기 있습니다. 벌써부터 와서 몸에 좋은 영양제 주사를 맞고 있는 중인데요.
아버님 혼자 이렇게 영양제 맞으시면 어떡합니까?
어째 맞아야 되지. 쟤는 빨리 죽어도 괜찮다고 내가 오래 살았거든.
남편의 폭탄 발언이 쏟아지던 그 시각, 춘자 씨도 건강검진을 시작했습니다.
영양주사 혼자 마신 게 좋서 <laughs> 편안해요.
멋쩍은 웃음으로 때우는 우석 씨.
여자가 남자 보호해야 돼. 여자가 남자를 보호해야 돼. 왜요? 그래, 영감이 건강해야 어찌가 편해서.
주사 잘 맞고 어서 내가요.
횡하니 돌아서는 아내를 보니 살짝 미안해지는데요. 얼마 후 우석 씨는 들꽃 한 다발을 들고 나타났습니다.
아이고, 꽃이 예쁘네.
이거 앉아봐라. 니줄라 꺼낸 거라.
그 무줄라 꺼놨어. 꺼불라 꺼놨나.
니줄라 꺼놨다.
아이고,
꽃 받아라.
고맙습니다.
50년 만에 처음 주네.
사랑해요.
님이.
아, 이 꽃도 향이 있네.
요 생이 한다 해도 요서. 찔레꽃 향이, 그건 향이 있는 꽃이다.
건강을 죽을 때까지 그만 지키고 그만 한 3일만 아파서 9988에 123을 하고 싶다.
998833 123 913 모두 살다가 88안에 살다가 죽을 때 한 3일 아파 죽는다 그 말이야.
123, 123. <laughs> 발파라에 살다가. 아유, 미해도 한 세상, 좋아도 한 세상, 마음을 달래며 웃으며 살리라.
미워도 한 세상, 좋아도 한 세상. 때론 거칠지만 때론 모든 걸 내주는 바다로부터 삶의 지혜를 얻었기에. 그래서 삶이라는 파도 앞에 더 단단해졌기에 사람들은 연화도에서 사노라 말합니다. 웃으며 사노라 말합니다.